아줌마, 아 여기 철거해야 되니까 여기다가 지장 찍으라고.
아유, 그럼 우리는 어디 가서 살라고요?
아, 그게 우리가 알 바 아니고.
어서 오세요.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띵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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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가.
아이고 동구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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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구야, 동구야, 동구.
어? 띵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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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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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구야, 어쩌면 좋노? 아이고
아줌마, 제가 알아서 할게요. 들어가 계세요. 동무들, 아직 영화를 못 봐서 내가 누군지 잘 모르는 모양인데 내래 김수현이야.
어쩌라고?
동무들, 좋게 말로 할 때 꺼지라.
싫은데?
그럼 말로 해서는 안 되겠구만.
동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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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동구 때리지 마세요.
뭐하냐?
아이고 동구야, 어쩌면
뭐해?
아줌마 들어가 계세요.
좋노?
알아서 할게요. 들어가세요. 동무들, 방금 전 일은 없던 일로 해주겠어. 좋게 말할 때 꺼지라.
싫다고.
그래? 그럼 무서운 게 뭔지 확실하게 보여주겠어.
동구야, 동구야, 아이고 아이고, 야 아무것도 모르는 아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줌마 들어가 계세요. 알아서 할게요. 동무들, 제발 말로 할 때 그냥 꺼지라.
야, 싫다고 몇 번 말해.
그럼 어쩔 수 없지. 여기서 죽어줘야겠어.
동구야, 동구야, 아이고 어쩌면 좋노? 동구야,
하나, 둘, 셋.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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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이 동구야, 아이 아이.
이거 위장 간첩 생활하기 힘들구만 기래. 그나저나 리에란 동무는 당의 명령을 잘 수행하고 있는지 모르겠어.
원동무!
리에란 동무, 남조선 아이돌 가수로 위장 팀 투어라는 당의 명령은 잘 지키고 있네?
내래 오늘 오디션 보러 갑니다.
조심하라. 남조선 인민들은 이 눈치가 굉장히 빨라.
내래 요번에 비트박스 한번 보여드려갔습니다.
비트박스?
에미나이.
미쳤네!
에미나이! 동무 지금 간첩이라고 홍보하니!
원동무!
죄송합니다.
여기 있었구만 기래.
김대자 동무, 여기까지 어쩐 일이십니까?
내래 지금부터 너희들에게 새로운 당의 명령을 하달할 기에 너희들은 남조선 취업전선에 위장 침투한다.
알겠습니다.
준비하라. 얼마나 잘하는지 테스트를 해보겠어. 먼저 영화관 직원의 모습을 재현해보라.
알겠습니다. 예, 고객님, 예매하신 영화 티켓 여기 있습니다.
리해랑 동무, 어느 영화관 직원이 그따구로 행동해? 지금 장난치는 기야?
김대자 동무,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원동무 해보라.
알겠습니다. 고객님, 예매하신 영화 티켓 확인시켜드릴게요. 은밀하게 재미있게 맞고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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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수요일 5시 반 영화 맞습니다. 좌석은 3관 AR 7번 8번 맞고요. 고객님, 오늘도 저희 CGW와 함께 즐겁고 행복한 영화 관람 되세요.
그렇지, 그렇지. 이 무조건 사인펜으로 문질러 줘야 돼.
감사합니다.
잘했구만 기래. 이번엔 택시기사의 모습을 재현해보라.
알겠습니다. 어? 아유, 손님이 핸드폰을 두고 내렸네.
<clears throat> 띠리링.
예, 택시기사입니다.
좀 전에 내린 사람인데요.
아, 예, 예.
아, 핸드폰을 놓고 내렸어요.
아유, 두고 내리셨죠?
예, 혹시 갖다 줄 수 있나요?
예, 예, 지금 가져다 드릴게요.
리해랑 동무, 어느 택시기사가 그따구로 행동해? 진짜 죽고 싶은 기야.
김대자 동무, 진정하시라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원동무 해보라.
알겠습니다. 붕. 어? 손님이 핸드폰을 두고 갔네.
띠리링.
네, 택시기사입니다.
아, 핸드폰을 놓고 내렸어요.
아이고 아이고, 이런 이런.
예, 갖다 줄 수 있나요?
지금? 지금 안 돼.
아, 그럼 제가 사례금 3만 원 드릴게요.
아, 지금 바빠도 너무 바빠.
5만 원,
이따가 또 교대 시간이야.
10만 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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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도착했어요.
무조건 돈을 안 주면 안 움직이지.
감사합니다.
원동무 아주 잘했구만 기래. 근데 리해랑 동무는 죽어주이 갔어.